이모족 하듯이 지금 오면 살려에게 좀 피격 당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지상이 지금 쐈어요.
네. 서니
네.
이쪽 보고 쏘고 있어요.
정리됐습니다.
계속 견제구를 날리면서 내려오지마 내려오지마 하고 있죠.
네.
노병 아웃됐고요.
연막탄 뿌리면서 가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차량을 이용해서 급격하게 그냥 속도를 한번 승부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차량으로 한번 승부 보죠.
오, 예.
떡꼬미.
떡꼬미 핫한 언니 기절.
네. 그래서 두 명, 두 명,
차량 타고
아, 이러면 좀 움찔하게 되죠.
네.
예,
내려와요.
두 명은 이제 차량으로 승부.
움찔하게 돼요. 그래서 그냥 붙어버리자.
네.
이거, 와, 이거 우리 이쪽에 있어봐야 답 없다.
네. 그쵸. 이게 맞습니다.
이건 정답에 가까운 플레이입니다.
최선에 가까운.
네.
그리고 눈길.
네. 모든 싸움의 중심에 해골단 무너졌어요.
아, 사페 사망.
네.
싸패 정리가 되면서 싸패 제1번 해골단은 지금 10등.
네. 그리고 디귿자에서 이어지는 싸움이 계속 있는데요.
눈길!
눈길.
아니!
와, 눈길.
눈길!
혼자 4kill.
하나 더, 하나 더! 어디서 쏘는지 모르거든요, 이거! 네, 와!
눈길.
눈길!
이지상을 기절!
안 보여요.
아니!
어디 쏘는 거지?
5탄
눈길 무슨!
누가 쏘는 거야, 눈길? 시계팀 확kill. 은똥 두 명이거든요.
소리 듣고.
와,
아, 그래도.
아,
빨랐네요.
네, 확kill 냈고요.
여기서 떡고.
소리 듣고 캐치해야죠, 이건. 소리 듣고, 소리 듣고.
아, 이거 좋아요.
아!
아우!
좋아요. 네.
다시 한번.
하나.
엎드리고 시간 끌고 다른 백백 선수가 와서 정리해주면.
네.
백백.
아,
오, 근데, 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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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도.
네.
와.
빠르게 정리해주면 사도가 두 명.
사도가 대단했습니다. 예.
그죠.
네.
샷 집중력이. 그리고 해골. 자, 소리 들었고.
손잡김이 한 명 기절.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소리 들었고 여기서 이제 한번 엎드리고 와!
자, 이거!
양검 기절.
양검 기절.
퓨리.
자, 미니 14 소음기다 보니까 위치 발견하기가 쉽지 않았죠? 아,
확kill까지.
네.
계속 맞아요.
와, 수류탄 치면!
자, 네, 방울이와 주피에.
긁어주면서 갑니다. 이거 집중.
방울이도 가야 돼요.
자, 여기서!
방울이도 가야 돼요. 방울이도!
아!
아, 주피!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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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자, 요거.
자시아 들어오면
아, 이거 혹시 다 뒤쪽에서 맞을까봐 서열 선수 연막 했고요.
오케이건까지 지금 두 명을 잃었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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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남은 인원이 지금 서윤과, 아,
아, 알로아.
아!
알로하, 예.
오!
블랙워크.
블랙워크 거의 녹여버리는데요?
네.
블랙워크 지금 저
거의 진짜
만약에 저런 샷을 맞으면 살려야죠.
그래도 살릴 수 있는 상황.
네.
이쪽에 해골단이 있고 여기 유산분 아!
아, 사이가야. 아, 여기서 보여, 여기서 보여. 나이스.
초삼이 있었는데.
오, 이거 정리가 안 됐는.
네.
혼자 해라, 혼자 해라 나왔어요.
자, 예, 어쩔 수 없어요.
네.
어쩔 수 없어요.
혼자 해라.
어쩔 수 없어요.
자, 들어가는 하나,
자,
자,
손대.
야, 여기서 와!
아, 맞죠.
이번이 바로 앞집에 붙어 있어요. 들어왔어요.
그래 붙었어. 오케이. 올려봤어.
다른 애 한 명 붙었는데. 계단에 하나 더. 천천히 천천히. 옥상. 이쪽으로 왔어요. 나이스.